경수씨 미쳤죠 그냥.
좆됐어요. 저희 점수 봐요.
점수를 보라, 점수를 보라, 마이너스 내린다.
뭐라?
점수를 보라, 시틀질 보라.
우진씨 마이너스 백이십팔은 좀 서운하긴 하다.
<laughs> 왜, 왜, 왜 저 우진가?
일단 영 점을 만들어야 돼. 어, 영 점을 만들어야 돼. 영 점을. Hi. 안녕. 네, 해드렸습니다. <laughs> 부끄러워서 했는데 어제 좀 적응이 됐어. 계속 유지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 왜 실력은 적응이 안 돼? <laughs> 아, 근데 나 요즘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냐? 그냥, 그냥 못하는지. 게임을 못함. 그냥 병신 마냥 못함. 이제 밴할 줄 암? 밴 어떻게 합니까? <laughs> 밴, 밴 어떻게 합니까? 어제 씨케이, 예, 놀랍게도 이겼습니다. 근데 솔직히 씨케이 개버스긴 했어. 나 그냥 씨에스만 먹었는데 게임 이김. 빵이나 하나 먹을까? 어, 음, 원래 먹방 없나요? 먹방을 원하시나요? 내가 게임하는 건 보기 싫어? 봐줘, 좀. <laughs> 좀 봐줘. 잘해볼게. 비지.
야, 괜찮은데 이거 진드가게 하는 거? 아, 그러니까 지는 거 다 계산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가는 거지. 그냥 킬레기 가는 거지. 오늘 죽는 날로 한번 가보던지. 솔랭에 얼굴 좋잖아. 얼굴 좋고 핵이랑 또 누구? 딱 한 명 더 분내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엇우진님? 아, 어제 그 씨케이 했던 분. <laughs>
야, 일단 한 번 빼.
야, 좀 느낌 있는데? 뭐야? 와. 야, 느낌 뭐야?
제발!
미쳤는데?
한 번만 살아, 한 번만, 한 번만! 오, 이거지, 이거지.
오호호호, 개빡인데?
좋았습니다.
우진님 안녕하세요.
어이, 안녕하세요. <laughs> 스맵님 팬입니다. <laughs>
솔랭내기 하실래요? 딥하게 해볼 생각인데요.
솔랭내기 하시, 솔랭내기 하실래요? 좋죠? 근데 저 끼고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저 솔랭 <laughs> 많이 졌는데.
오케이, 좋다.
<laughs> 이 새끼 지금 못해서 안 돼.
야, 존나 재밌겠다 이거.
우리가 삼 대 삼이나 사 대 사를 해서 이백 점 먼저 올리는 팀이 끝나는 걸로 가는 거지. 근데 우리 그거 약속하고 가야 돼. 이거 끝날 때까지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그러니까 그거는 약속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중간에 갑자기 나 지지치고 나 뭐 일정 있어요. 이지랄 하는 거 없어요. 이거 끝까지 가는 거예요.
저도 저도 그걸 원해요. 그거를 죽는 거 그냥.
그래, 그렇게 가야 돼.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지옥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죠? 다들.
<laughs> 근데 진짜 우리 팀 죽이고 싶겠다. 연패하는 사람 있으면 진짜 패 죽이고 싶겠다 그냥.
그니까, 그니까.
<laughs> 맞아, 엘피로 엘피로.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우진이 맞니?
아, 우진이 안녕하세요.
어, 우진이 반갑고.
<laughs>
반갑습니다.
가봅시다 선수들.
우진님 혹시 일정 없으시죠 오늘?
네.
네.
네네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 내일 아침에도 없으시죠?
내일, 내일, <laughs> 진짜.
내일 아,
그러니까 내일 혹시나, 그러니까 내일 혹시나, 혹시나 보니까 내일 오후에도 없지?
예, 없어요, 없어요. 아,
어, 오케이,
<laughs> 아, 됐어
아무것도.
됐구나, 그러면.
됐어 됐어. 그럼 됐어.
혹시 그, <laughs> 혹시 그,
우진님 솔랭하다 죽으실 수 있죠?
아, 가능하죠? 무슨, <laughs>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나도 이걸 원했어요, 지금.
나 확정 아니야? 확정 아니잖아.
자, 엊우진 선픽,
엊우진 선픽.
음흠.
선픽.
에, 핵이 후픽입니다.
네.
어, 그럼 전 일단, 그럼 스맵님 뽑겠습니다.
오, 스맵!
<laughs>
저는 저라뎃 뽑겠습니다.
야!
저라뎃!
아, 왜?
아이고야.
아데쇼파 이게 흐름인데? 아, 이게 흐름이야.
아, 맞아?
자, 다시 한번 엊우진 선픽, 핵이 후픽입니다.
오호. 누가 좋을까요?
이거 권상윤 가야 돼요.
오, 사,
권상윤 가야 돼요.
아, 그러면, 아, 상윤님으로 알겠습니다.
삼.
나이스!
상윤님으로 가겠습니다.
지?
아,
세상!
세상이에요. 반갑습니다.
세상이야.
어, 진짜
상훈님 많이 좋아하시네.
헤이르 나왔다,
어떡해. 어떡해.
아.
애기야.
아데쇼파 우리 큰일 났어.
뭘 큰일 나요.
그 좀, 어떻게 하더라?
자, 가시죠 그러면. 조수님 오랜만에 그거 슛 한번 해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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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점수 사다리나 탈까요? 어, 어, 뭐야? 어디가? 어? 나 뭐 잘못 눌렀어? 안녕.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 나 아무것도 <laughs> 안 눌렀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왜 갑자기 감? 야! 돌아와! 돌아오라고, 우진아! <laughs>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 잠깐만. 워, 워.
스마로팀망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너도 왜 가? 이 새끼도 가? 야!
전자담배 타임입니다.
아니, 왜 가? 왜? 왜 가는데? 이유가 뭔데? 왜 가는데? 말은 하고 가! 네이버, 보이나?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아니, 왜 가? 왜, 뭐, 뭐 눌렀는데, 나?
사탄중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안 가면 안 돼, 얘들아? <laughs> 아, 잠깐만. 어, 캠은 돌아왔어. 캠은 돌아왔어. 어. 하, 씨발, 잠깐만. 아, 저거, 그, 이 판하고, 그, 띄워드리겠습니다. 그, 예. 제이제이. 진짜 미안합니다. 우리 팀 진짜 미안해요. 씨발, 욕, 아이, 아이, 욕하지 마. 미안합니다. 제가 진짜 이겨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부터 연승하면 되나요?
컨셉 이렇게 잡은 거냐?
컨셉 아닙니다. 진짜 아니에요.
짜라잔. 돌아왔습니다. 가지마! 진짜 제발 가지마! 왜, 왜, 왜 가? 왜 가는 거야? 아니, 나 진짜 모름. 왜 가? 붙잡을까? 계속 붙잡아, 이렇게? <laughs> 계속 붙잡아? 붙잡는 중이긴 해. 응. 뭐 눌린 거 있냐고? 아니, 아니. 아무것도 눌린, 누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됐다, 됐다. 붙잡았어요. 붙잡았습니다. 붙잡았습니다. 제가 붙잡았어요. 와, 우승! 정우진 우승. 하, 우리 일단 염탐이나 좀 할까?
아, 이거 스몰더를 키웠으면 안 되는데 내가 스몰더를 키워버렸네? 처음에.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웃지마, 웃지마. 너무 피해. 저, 저는 일단 제 할 거 하겠습니다. 과연 제.
하고요. 경수씨.
좆됐어요.
왜요?
미쳤죠 그냥.
저희 점수 봐요.
점수를 보라, 점수를 보라, 마이너스 내린다.
자, 이제부터 연승할게요.
뭐라고요?
아하.
우진씨 마이너스 백이십팔은 좀 서운하긴 하다.
<laughs> 왜, 왜, 왜 저 우진가?
복구만 하자, 복구만, 복구만. 복구만 하자. 우진아, 복구만 하자.
봐봐, 널 봐봐.
<laughs>
<laughs> 자, 토리오. 어우, 쉣.
야, 우진아, 너 햄버거 여섯 개를 먹어?
예, 먹습니다. 이게 가능합니다.
먹방한 적 있어, 방송에서?
예, 안 믿길래 한번 보여줬습니다. 기가 한번 잡았죠?
너 몇 킬로야? 그럼 너 치킨 몇 개 먹어?
치킨 한 두 마리는 먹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요.
또 있잖아.
메인으로 먹은 적은 약간 그냥 세 번 먹고 다른 거 추가? 약간 그런 느낌?
너 육봉 가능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저기 근데 지, 우진 씨 지금 대답할 때가 아니라 게임에 집중해야 될 때라고요, 우진 씨.
근데 예, 키를 따였네.
어, 들어, 들어,
어, 들어왔네.
아, 집중하자.
어, 맞네. 다행이다.
아 진짜 유미 개사기네. 이거 뭐야? 나 템 개 좋은데 진짜로.
아, 야, 야, 집중할 때 아니다. 아씨, 이거 뒷코 꺼도 돼요? 아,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우진가 솔키.
아니 빨리 빨리 디코 다 다.
근데 안 돼. 나도 키고 했잖아.
아, 당장 꺼, 당장 꺼, 씨. 아, 어, 집중 안 돼. 아, 이거, 이거 일부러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일부러 말 건 거 아니야? 아, 당했다. 아, 씨발, 당했다. 아, 씨발, 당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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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근데, 아, 씨발. 미안해서 못 해먹겠네. 영 점이고 자시고. 자고 오는 게 좋겠다고? 봐봐, 나 자고 오잖아? 끝나 있어 이거. 나 자고 오면 이거 끝나 있다고. 나 어떻게라도 이거 이거 없애기라도 해야 돼. 어, 나 이거 점수라도 최대한 없애야 돼. 어차피 나가 점수 못 돌려놓으면 못 이겨.
그래 계속 지더라도 끈기라도 보여주고 인정받자 우진아.
줄여놔야 이게. 아니, 끈기가 아니야. 끈기가 아니야. 이게 씨발 예의야. 이건 예의라고. 이건 맞잖아. 아, 씨발 어차피 나 자고 오면 끝나 있다. 디코로 방송각이라도 뽑아. <laughs> 이미 방송각은 이미 나왔어. 이미 내가 마이너스 백육십삼에서 방송각은 이미 나왔다고. 씨발 나왔다고. 이제 줄여야 된다고. 줄여야 된다고. 이미 난 끝났다고. 이미 아프리카판. 이미 난 씨발 롤 씨케이 끝났어. 앞으로 난 이제 롤판에 불릴 수 없어. 이 상태로 끝나면. 아니 알잖아. 수피야 미안합니다. 수피야. 숲. 닥쳐봐! 닥쳐 씨발 다 닥쳐. 전자녀 꺼 씨. 어딨어? 이거 어떻게 꺼? 끄는 법도 몰라. 아, 이 병신은 끄는 법도 모른다고. 전자녀 끄는 법도 몰라. 아, 만약에 자러 갈 거였으면 나 마이너스 오십 점에서 자러 갔어야 됐어. 근데 씨발 이 병신 새끼는 지가 이길 줄 알고 여기 이미 앉아 있었어서 어, 아, 씨발 난 이제 일어날 수 없어. 미안합니다. 저희 팀 미안해요. 애매까지 남친이랑 했나요? 오 슈발 결국 저 말이 나와버렸구나. 아, 결국 저 말이 나와버렸어. 언제 나오나 했어. 지금까지 만났던 놈들 게임한 놈 없었습니다. 게임 때문에 차이면 차였지 같이 게임한 적 없어요. 씨발. 같이 게임한 적 없다고. 맨날 게임 차에서 차였다고 나. 하... 하, 멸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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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멸망. 그냥 씨발 멸망. 아유, 멸망, 멸망. 하, 짚고 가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우진가.
하, 죄송합니다.
괜찮아, 우진가.
왜, 왜, 외쳐.
그럴 수 있는겨.
우진가투!
하, 난 이제 이겨야겠어. 이미 끝났다고. 씨발 난 이겨야 돼. 나도 이기고 싶어. 씨발 나도 이기고 싶어. 나 존나 열심히 하는 거야 진짜. 실버 가보자. 나갈래? 너 씨발 나갈래? 넌 이 판 지면 밴이요. 말했어. 마이너스 이백 점 아직 아니야 씨발. 아직 아니라고. 다 닥쳐. 다 닥쳐! 채팅 치지 마. 아, 매니저 얘네들 싹 다 내보내. 아, 저 혼자 있게 해주세요. 다 다른 방으로 가. 다 꺼져!
아, 롤이 너무 어려워. 나 옛날에 에메랄드 어떻게 갔냐? 씨발, 남친이랑 안 갔어. 개새끼들아, 나 솔랭충이라고. 씨발, 게임 쳐한다고 차였는데. 씨발, 개 족같은 게임. 게임 못해서 차였냐고? <laughs> 아, 저 씨발놈 저거 저거. 아, 저 개새끼 저. 넌 씨발 내가 밴 못하는 거에 다행인 줄 알아라. 다행인 줄 알아, 진짜로. 응. 넌 내가 밴할 줄만 알았으면 넌 바로 내보냈어. 이 개새끼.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야, 씨발 끝내자. 아니야, 아니야, 야, 씨발 다 닥쳐. 그냥 끝내. 씨발 끝내, 끝내, 끝내. 제발 끝내주세요. 진짜, 진짜 내가 이렇게 빌게요. 제발요, 제발요. 진짜 제발요. 저 이기고 싶어요. 디코요? 네, 네, 무슨 일이시죠?
돌파 안 되는 거 아쉬운데.
우진갓 외쳐, 왜, 왜 외쳐 우진갓!
아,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 연패입니다. 아, 연패 끊었다.
오진거!
아, 나이스, 나이스.
우진님, 제가 이제 게임하는 걸 쭉 지켜봤거든요.
네.
피오라 잭스만 하시는데 합류라는 걸 하지 말고 타워만 다 미세요. 그러면 진짜 게임 다 이길 것 같아요.
오케이. 한 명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제이. 아, 제제이. 나는 몰라, 몰라, 몰라. 잭스는, 잭스는 게임을 끝냅니다. 잭스는 아무것도 몰라요. 잭스는 그런 거 몰라. 잭스 carry. Good. 제제이야. 아, 여러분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Good, good. 아야야, 흐름이다, 흐름이다. 씨발, 흐름이다. 가보자, 가보자. 십 연승 가봐. 씨발, 끝까지 가.
우진가 오 연승 준비 중이고 상윤이는 우진가!
제제이. 아, 형님들 좋았습니다. 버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기면 우리 양수로 가는 거야. 우리 이거 이기면 플러스야. 아, 내 연승, 내 이십 점. 아, 잠깐만. 마지막에 내가 집을 갔어야 됐나? 누나 머리 묶어줘. 묶은 게 나아? 묶어? 묶은 게 예뻐요? 그래? 묶을까? 묶으라면 묶어야지. 묶으라면 묶었어요. 머리 안 감았죠? 당연하지. 나 지금 이십, 이십오 시간째 방송 중이야, 이 새끼야. 머리를 언제 감아, 임마. 정수리 냄새.
괜찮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마 햇반 가온나. <laughs> 모니터에서 냄새나요. 아쉬운 거죠 뭐. 코 막혔네. 야, 너네 피씨방 갈 때 머리 감냐? 안 감잖아. 근데 나보고 머리를 감으래. 귀찮게. 머리 묶자고? 근데 머리 묶는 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좀 허전해. 묶는 게 나아? 아, 따 바라는 거 맞네. 묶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족혀? 헤, 생머리 파도 있어? 야, 생머리 파는 씨 이십오, 야, 이십육 시간 동안 생머리 봤잖아. 이제 묶고 가자. 오케이. 개그림, 개그리, 개, 개기름 파는 씨. <laughs> 뒤질라고. 나갈래? 단가 다섯 개를 올리자고? 미안한데 별풍선 단가 올리는 법 몰라. 아, 싸다 싸. 사장님이 미쳤어요. 지금이야! 지금 즐겨. <laughs> 지금 배설하라고. 바꾸는 법 모릅니다. 미안합니다. 사장님이 <laughs> 바보예요. 나갈래? <laughs> 뒤질래? 언제 올 거야? 음, 다섯 시간? 다섯 시간만 잘까? 조금만 자고 올게. 이거 방송은 꺼도 되는 거예요? 끄면 안 된다고? 꺼도 되지? 어? 안 돼? 끄면 안 돼? 돼? 아, 놀랐? 야, 이 개새끼. 저 새끼 블랙합니다. 아, 블랙 오늘 배워온다. 아, 계열받네.